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저희 금비선인장을 찾아주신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멋지고 예쁜 아이를 소개시켜 드리겠어요. 날씨가 많이 싸늘해졌어요. 정말로 이제 정말 겨울 날씨가 됐네요. 얼마 전만 해도 눈만 많이 오고 좀 푸근했었는데요. 이제는 정말로 겨울 날씨입니다. 아프리카 식물들은 겨울 식물과 여름 식물과 구분이 되죠. 자, 지금 보시는 이런 아이들은 모두 겨울 식물이에요. 동형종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식물들은 가정에서 키우시기 상당히 편해요. 보통 베란다 그런 데서 놓고 키우시는데요. 키핑장 놓으셔도 되지만 베란다에서 키우시기가 딱 좋은 아이들이 아프리카 식물들이에요. 자, 오늘 첫 번째 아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구갑룡이에요. 구갑룡 멋집니다. 자랄수록 자랄수록 몸에 이렇게 멋진 크랙이 가주면서 완전히 거북이 등같이 멋있어져요. 나이가 먹어질수록 이 거북이 등딱지 모양이 더 점점 멋있어지죠. 자, 이런 구갑룡, 이 아이는 13만원 보내드려요. 큰 사이즈예요. 구갑룡입니다. 아주 건강해요. 뿌리 굉장히 좋고 건강한 아이입니다. 구갑룡입니다. 구갑룡 요 아이 35,000원 또 보내드려요. 요런 아이들 구갑룡 35,000원 보내드리는데요. 키우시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나이 좀 먹었어요. 나이 좀 먹어가지고 벌써 이렇게 등딱지가 짝짝 예쁘게 크랙이 가서 갈라져 있죠. 자, 구갑룡입니다. 요 아이들은 35,000원씩 보내드리는 아이 구갑룡. 자, 요번 아이 아주 멋지게 자라줍니다. 대품 사이즈 실버디카예요. 구갑룡의 사춘이죠. 요 아이도 구갑룡과 똑같이 겨울식물이에요. 상당히 멋지게 자라줍니다. 일반 가정에서도 베란다에 놓고 키우시기가 참 편한 식물이에요. 구갑룡과 사춘 실버디카, 요 아이 큰 사이즈예요. 요 아이 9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실버디카입니다. 아주 멋집니다. 굉장히 멋있어요. 위에 줄기가 길어서 제가 좀 잘라줬어요. 그 옆에 줄기는 또 금방 크게 나와줍니다. 자, 실버디카 아주 대품 사이즈 이런 아이들 보여드렸어요. 조금 더 작은 사이즈도 있어요. 실버디카 이 아이도 맨 처음에 큰 너무 특대품을 보여드렸고요. 이 아이가 대품이에요. 2만원 갑니다. 실버디카예요. 아주 좋습니다. 모양 잘생겼고 예쁘게 자라줘요. 자라면서 자라면서 나이가 먹어질수록 모양이 점점 점점 아주 멋지게 자라줍니다. 이렇게 큰 아이들 보시면 모양이 이렇게 바뀌어져요. 그래서 실버디카가 키우는 재미가 좋아요. 자, 이 아이 2만원 갑니다.
실버디카도 구갑룡과 같이 이렇게 크랙이 가주죠. 크랙이 가주는 이것이 이 아이들 특징이고 이 아이 묘미예요. 구갑룡과 같은 크랙이 가주는데요. 크랙이 가주는 그 모양이 조금 틀려요. 자, 실버디카 2만원씩 보내는 아이들입니다. 실버디카입니다. 상당히 모양이 좋아요. 2만원에 갑니다. 아프리카 허브예요. 꽃이 보라색으로 야생화같이 피어주죠. 이 아프리카 허브는. 그런데요, 말 그대로 이 아이는 향이 좋아요. 허브 향이 납니다. 잎에서도 나고 꽃에서도 나고 향기가 아주 좋아요. 이 아이는 꽃이 인심이 좋아요. 또 꽃이 자주자주 펴주고 꽃이 오래 피워주고 그래요. 향기가 있어서 여러분들 골치 아플 때, 머리 아플 때 요 옆에 와서 향기 맡으시면 상당히 기분이 상쾌해집니다. 아프리카 허브입니다. 지금도 제가 요 옆에 서 있는데 향기가 아주 코끝을 건드려요. 참 향이 좋습니다. 아프리카 허브 요 아이들 모두 10,000원에 보내드려요. 묵은 아이들이에요. 묵은 아이들이라 목대도 좋고 목대가 상당히 좋아요. 목대도 좋고 가지수도 많습니다. 묵은 아이들이에요. 모두 다 묵은 아이들. 아프리카 허브 10,000원에 착하게 갑니다. 꽃도 아주 야잔하면서 꽃이 예뻐요. 아프리카 허브입니다. 아데니움 DHA예요. DHA. 이 아이 이파리가 아주 매력 있어요. 잎이 짤막하고 동그라면서 짤막한 잎이 살짝 옆으로 웨이브가 지죠. 요 아이는 항상 요런 잎을 가지고 나옵니다. 요 아이들 아데니움 DHA 45,000원 보내드립니다. 아데니움 DHA예요. 꽃이 예쁘게 펴주는 아이죠. 그리고 밑둥이 상당히 또 예쁘네요. 아데니움 DHA입니다. 아주 좋아요. 45,000원에 갑니다. 휘르미나 클로라타입니다. 몸통이 아주 멋있어요. 돌기가 상당히 멋진 무늬를 내어주고 있고요. 이 이파리도 아주 좋습니다. 이파리가 상당히 특이해요. 식물을 제가 여러 아이들을 다뤄보지만 이파리가 이렇게 나오는 애는 잘 없어요. 이파리가 상당히 특이하게 나와주네요. 이 아이 휘르미나 클로라타입니다. 야생에서 그대로 들어왔었던 아이고요. 뿌리 상당히 좋아요. 휘르미나 클로라타 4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야생미가 그대로 있네요. 휘르미나 클로라타 45,000원에 갑니다.
스테파니 수베로사입니다. 수베로사 뿌리 좋아요. 야생에서 있다 그대로 들어온 아이고요. 이 아이들 4만원씩 보내드립니다. 아주 건강해요. 수베로사입니다. 베란다에 놓고 키우시기 딱 좋아요. 이런 아이들 요즘에 활동하는 아이들이거든요. 요즘 계절에 너무너무 예쁩니다. 수베로사 4만원에 갑니다. 자, 이 아이도 수베로사예요. 조금 느낌이 틀려요. 그런데 수베로사예요. 이 아이는 이렇게 자연적인 무늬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야생에서 있을 때 돌멩이에 눌렸던 자리라고 해요. 그대로 돌멩이에 눌린 채로 자란 거죠. 그래서 아주 내추럴한 자연의 모습이 그대로 있습니다. 요게 아주 무늬가 돼서 너무 매력 포인트네요. 자, 이 아이는 사이즈가 좋아요. 사이즈도 더 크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이 아이 6만원 보내드려요. 너무 멋지고 특이한 아이입니다. 야생의 멋이 정말로 그대로 살아있네요. 수베로사. 그래서 이 아이 6만원, 그 옆 아이 4만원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수베로사예요. 너무 멋집니다. 이 아이는 수베로사에서도 약간 변이종 같아요. 야생에서 그대로 왔었던 아이들인데요. 약간 변이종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매력이 훨씬 더 좋으네요. 수베로사 6만원, 4만원 두 가지 보여드렸어요. 자, 아주 특이한 아이죠? 헤만더스 크리스퍼스예요. 헤만더스 크리스퍼스가 예전에 좀 구근이 큰 아이가 잎이 살짝 다른 아이가 있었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톱니바퀴 모양으로 잎이 되어 있고요. 몸이 이렇게 새빨갛습니다. 새빨간 몸에 라인이 둘러쳐져 있어요. 이 아이는 몸통도 예쁘고 잎도 예쁘고 꽃이 피면 또 꽃도 아주 특이합니다. 헤만더스 크리스퍼스 이 아이 7만원 보내드려요. 한 아이 남았어요. 헤만더스 크리스퍼스입니다. 몸통도 예쁘고 잎도 특이하고 꽃도 예쁘고 한 아이예요. 헤만더스 크리스퍼스입니다. 로이레아나입니다. 특이한 몸통을 가지고 있고요. 잎도 예쁘게 나와줍니다. 로이레아나 모두 18,000원씩에 가요. 18,000원씩 가는 로이레아나입니다. 예쁘게 자라줄 거예요.
오소나 클라비폴리아의 꽃입니다. 노란 꽃이 아주 귀엽게 피어주죠. 오소나 클라비폴리아 이 아이 상당히 오래 묵은 아이예요. 야생에서 그대로 들어왔었던 아이고요. 이 아이들은 특징이 코끼리 다리에 주름 잡히듯이 그렇게 몸통에 주름이 잡혀요. 오소나 클라비폴리아, 나이가 먹어질수록 이 주름이 많이 잡힌 거죠. 자, 이 아이 아주 멋집니다. 수형도 좋고 사이즈도 좋고 아주 멋져요. 오소나 클라비폴리아 이 아이 12만원 보내드려요. 아주 좋아요. 정말로 멋집니다. 오소나 클라비폴리아 12만원 가는 아이인데요. 상당히 좋습니다. 몸통도 좋고 뿌리는 말할 거 없이 좋은데요. 이 아이 수형 자체가 참 좋아요. 야생의 멋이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야생에서 들어온 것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런 아이들을 데려가시죠. 클라비폴리아, 오소나 클라비폴리아입니다. 멋져요. 아주 멋지고 특이한 아이를 보여드립니다. 식물에 이런 아이들이 있다니요. 자, 요 아이 용꼬리입니다. 이름이 용꼬리예요. 멋지게 자라줍니다. 이 아이는 지지대를 어떻게 해주느냐 따라서 수형이 또 바뀌어요. 가만히 보시면은 용머리에 이렇게 용머리에 용발이 달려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죠. 그래서 용꼬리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아요. 상당히 특이하게 자라주는 아이입니다. 멋지게 자라주죠. 식물 중에서는 굉장히 특이한 식물이라고 제가 생각하고 있어요. 자, 이 아이들 상당히 멋집니다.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자라주고 있어요. 조금 전에 얘기 드린 대로 지지대를 어떻게 해주느냐 따라서 모양이 바뀝니다. 용꼬리 이 아이들 25,000원씩 보내드려요. 아주 멋집니다. 용꼬리 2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모두 다 사이즈 큰 아이들이에요. 대단히 특이합니다. 용꼬리 보여드렸어요. 멋진 세설입니다. 아가베 종류죠. 잎이 환엽이면서 아주 넓적하고 짤막하고 두툼해요. 나이가 꽤 많이 먹은 아이입니다. 밑에 자구들도 많이 숨어 있어요. 밑에 자구들도 속에 많이 많이씩 이렇게 숨어 있는데요. 자, 이 아이들 나이 굉장히 많이 먹은 아이들이고요. 아주 야무지게 잘 자랐어요. 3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아주 건강하고 모양이 참 좋으네요. 아가베 세설 3만원씩 보내드립니다.
은사환입니다. 은사환 얼마 전만 해도 꽃봉오리가 속에 볼락말락 하더니 꽃봉오리가 이제 많이 올라와 주네요. 자, 요 아이 은사환 사이즈 좋고 하나에 15cm 화분에 들어있어요. 아주 건강합니다. 35,000원 보내드리겠어요. 은사환입니다. 35,000원에 가는 은사환 모두 다 꽃봉오리들이 아주 좋아요. 은사환입니다. 조금 더 큰 사이즈. 자, 이 아이는 45,000원 보내드려요. 은사환입니다. 이 아이들이 지금서부터 이제 꽃봉오리가 이렇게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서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갈 때 꽃이 아주 활짝활짝 피어주죠. 그래서 지금 들여가시면 봄내 꽃을 보실 수 있어요. 은사환입니다. 35,000원과 45,000원 두 가지로 보여드립니다. 은사환이었어요. 백호리다 군생입니다. 아주 식구들이 더벅더벅하게 많아요. 이 아이 아주 특징이 좋습니다. 몸통에 이렇게 실버색과 녹색이 섞여서 라인을 그려주면서 무늬가 되어주어요. 백호리다가 자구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네요. 이 아이들 자구 많이 다는 아이가 있고 안 다는 아이가 있고 그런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았네요. 자기 몸에서 다른 거예요. 나이 많이 먹었어요. 자, 요 백호리다 요 아이 35,000원 보내드립니다. 그 옆에 아이 25,000원 보내드려요. 백호리다입니다. 두 가지를 보여드리는데요. 자, 아주 좋습니다. 이 아이 굉장히 장래성이 좋으네요. 35,000원. 그 옆에 아이도 옆에 자구가 많이 나와요. 25,000원 두 가지로 보여드립니다. 백호리다예요. 아주 키우시기 좋은 아이고요. 멋집니다.